역대급 결과 낸 삼성전자 분기별 실적. 삼성전자가 창사 이래 최대 분기 매출 기록을 냈다. 업계에서는 올해 삼성전자가 연간 최고 실적을 달성할 것이라 예상한다. 삼성전자의 분기별 실적을 알아보자. VD 가전의 영업이익은 소폭 증가했다. MX 네트워크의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은 32.37이다. 1분기 매출이 가장 높게 나왔다. SDC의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은 작년 4분기에 비해 소폭 하락했다. DS의 매출은 작년 3분기가 가장 높았으며 두 번째로는 올해 1분기가 높게 측정됐다. 하만의 매출은 작년 4분기가 가장 높았으며 올해 1분기가 가장 낮게 나왔다.